보성 벌교를 대표하는 보물 중의 보물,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다는 탱탱한 맛의 최고봉, 어머니 손맛으로 제대로 무친 벌교 꼬막장 대령이요. 해물식탁 벌교 꼬막장.
꼬막은 우리 벌교까지 최고야.
벌교 꼬막이 힘이야. 일단 꼬막 한번 먹어보셔.
대한민국 최고라 자부하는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만 사용. 깨끗한 물에 잘 삶아 일일이 하나씩 따박따박 까서 살만 쏙쏙쏙쏙 갖은 양념 더해 무쳐내면 쫄깃쫄깃 감칠맛. 벌교 꼬막장 대탄생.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놀라운 맛의 향연.
쫄깃쫄깃하고 싱싱하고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
다 까져나온 게 영 적네.
힘들여 해감하고 삶고 까고 먹고 처리하기 귀찮은 껍데기 또 이젠 뚜껑 따서 붓고 참기름 쩌르르르 쓱쓱 비비면 우리 집이 바로 유명 꼬막 맛집일세. 무려 7통, 7통을 다 39,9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면 7통에 3통 더 10통이 49,900원.
꼬막 사서 삶고 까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너무 간편해.
단백질, 아연, 엽산, 칼륨, 비타민, 레티놀 등 각종 영양의 보고 꼬막. 어르신 건강식, 간편한 안주, 온가족 외식 대신 집에서 푸짐하게 해물식탁 벌교 꼬막장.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식구들이 너무 잘 먹어요. 해물식탁 벌교 꼬막만한 게 없다니까요.
HACCP 인증 설비에서 안심 제조, 한 팩시 위생적인 소포장, 보관도 드시기에도 편리. 매콤한 꼬막장에 소면 말아 드시면 별미 중에 별미.
매콤한 꼬막 비빔국수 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부추 푸짐하게 넣어 바삭하게 부쳐낸 꼬막 부추전 일품. 채소 듬뿍 쌈 싸 드셔도 맛있겠죠?
벌교 꼬막이 최고 맛나제.
이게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내가 밥 한 그릇 더 주셔.
벌교 꼬막 비빔밥 사드시면 1인분에 15,000원, 이젠 1인분 단돈 4,990원.
뭐? 벌교 꼬막 비빔밥이 5,000원도 안 된다고? 대박이네.
일반 꼬막이 절대 아닙니다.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인데도 무려 7통, 7통을 다 39,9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면 7통에 3통 더 10통이 49,900원.
벌교꼬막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꼬막은 우리 벌교까지 최고야.
그 비싼 벌교 꼬막이 진짜 이 가격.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
내가 꼬막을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입맛 없을 때 꼬막장에 비벼 먹으면 아, 두 그릇도 뚝딱이라니까.
이보다 더 많을 수 없다. 이보다 더 담을 수는 없다. 듬뿍듬뿍 가득가득 대박 터진 푸짐한 양. 외식 대신 집에서 편하게 맛있게 푸짐하게 드세요. 보성 벌교를 대표하는 보물 중의 보물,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다는 탱탱한 맛의 최고봉, 어머니 손맛으로 제대로 무친 벌교 꼬막장 대령이요. 해물식탁 벌교 꼬막장.
꼬막은 우리 벌교까지 최고야.
벌교 꼬막이 힘이야. 일단 꼬막 한번 먹어보셔.
대한민국 최고라 자부하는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만 사용. 깨끗한 물에 잘 삶아 일일이 하나씩 따박따박 까서 살만 쏙쏙쏙쏙 갖은 양념 더해 무쳐내면 쫄깃쫄깃 감칠맛. 벌교 꼬막장 대탄생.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놀라운 맛의 향연.
쫄깃쫄깃하고 싱싱하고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
다 까져나온 게 영 좋네.
힘들여 해감하고 삶고 까고 먹고 처리하기 귀찮은 껍데기 또 이젠 뚜껑 따서 붓고 참기름 쩌르르르 쓱쓱 비비면 우리 집이 바로 유명 꼬막 맛집일세. 무려 7통, 7통을 다 39,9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면 7통에 3통 더 10통이 49,900원.
꼬막 사서 삶고 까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너무 간편해.
단백질, 아연, 엽산, 칼륨, 비타민, 레티놀 등 각종 영양의 보고 꼬막. 어르신 건강식, 간편한 안주, 온가족 외식 대신 집에서 푸짐하게 해물식탁 벌교 꼬막장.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식구들이 너무 잘 먹어요. 해물식탁 벌교 꼬막만한 게 없다니까요.
해썹 인증 설비에서 안심 제조, 한택시 위생적인 소포장, 보관도 드시기에도 편리. 매콤한 꼬막장에 소면 말아 드시면 별미 중에 별미.
매콤한 꼬막 비빔국수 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부추 푸짐하게 넣어 바삭하게 부쳐낸 꼬막 부추전 일품. 채소 듬뿍 쌈 싸 드셔도 맛있겠죠?
벌교 꼬막이 최고 맛나제.
이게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내가 밥 한 그릇 더 주셔.
벌교 꼬막 비빔밥 사드시면 1인분에 15,000원, 이제 1인분 단돈 4,990원.
뭐? 벌교 꼬막 비빔밥이 5,000원도 안 된다고? 대박이네.
일반 꼬막이 절대 아닙니다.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인데도 무려 7통, 7통을 다 39,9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면 7통에 3통 더, 10통이 49,900원.
벌교꼬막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꼬막은 우리 벌교까지 최고야.
그 비싼 벌교 꼬막이 진짜 이 가격. 100% 국내산, 100% 벌교 꼬막.
내가 꼬막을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입맛 없을 때 꼬막장에 비벼 먹으면 아, 두 그릇도 뚝딱이라니까.
이보다 더 많을 수 없다. 이보다 더 담을 수는 없다. 듬뿍듬뿍 가득가득 대박 터진 푸짐한 양. 외식 대신 집에서 편하게 맛있게 푸짐하게 드세요.